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114편, 시편 114편 1절에서 마지막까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놈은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뭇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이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광고 말씀드립니다. 현주 집사님께서 오랜 투병 중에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입관 예배를 드릴 텐데 교회에서 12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1절에 보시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짐작하시는 대로 이 말씀은 애굽에서 노예로 있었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나올 때 바로 그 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3절에요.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바다가 도망갔다. 무슨 얘기일까요? 바닷물이 쫙 갈라져서 거기에 길이 만들어진 거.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바닷물이 쫙 갈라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로 건너가죠. 한마디로 기적이 일어난 거죠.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이 어떻게 바다가 그렇게 갈라져서 바다가 육지가 되었을까?
바다에 어떻게 길이 만들어졌을까? 그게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분이 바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5절이잖아요. 5절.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바다가 도망갔다. 바닷물이 갈라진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바다야, 네가 어떻게 해서 갈라졌느냐? 바다야, 네가 어떻게 바다가 아니라 길이 되었느냐? 궁금하니까 바다에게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바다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깨닫게 돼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7절 8절 보실까요? 7절 8절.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리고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반석을 쳐서 물이 솟아나는 거죠. 거기다가 또 어떻게 역사를 하십니까? 그것이 못이 되게 하며 걸어갈 수 있는 길이 되게 하시며, 그게 7절 8절의 말씀이거든요. 기도하고 싶어요. 하나님, 제게도 그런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기적을 보여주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하면 되죠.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하면 되죠. 그러나 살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인데 일어나요, 일어나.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게도 이런 기적을 보여주옵소서. 그런데 또 이 기도, 제게도 이런 기적을 보여주옵소서, 여기서 멈출 수가 없다 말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제게도 그런 기적을 보여주시렵니까?
앞부분에 성경에 이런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제게도 그런 기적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어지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제가, 하나님을 믿는 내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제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려까요? 오늘 말씀에 또 답이 있어요. 2절을 보십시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좀 설명이 필요하죠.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면 조금 더 쉬워요. 현대인의 성경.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었다. 이스라엘은 주님의 왕국이 되었다. 무슨 얘기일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다. 주님의 왕국이 되었다. 주님의 왕국이 되었다. 주님이 왕이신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주님이 다스리시는 주님의 왕국이 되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다. 그 2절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면 내게도 그런 기적이 일어나겠구나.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 것이고 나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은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닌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죠. 왜요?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돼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죠. 그러면 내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실까? 어떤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죠. 성경 말씀을 통해. 제일 중요한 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요. 우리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뭘까? 이 들여다보니까, 성경을 들여다보니까 말씀해 주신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으로 사는 것, 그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거 있는 거죠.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뭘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뭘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찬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기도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말씀을 읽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뭘까? 이 깊이 들어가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뭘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런 증거들이 나와요. 이런 증거들이 있어요. 그걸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고, 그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게 전부거든요. 이게 성경 말씀에 전부 다 얘기하시잖아요. 사람을 사랑하는 게 뭘까? 우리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어디서 시작이 되었습니까? 하나님, 제게도 그런 기적을 보여주세요. 제게도 그런 기적을 보여주세요. 여기서 출발했어요. 말씀을 기억하고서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 말씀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바다가 도망갔습니다. 바다가 도망갔습니다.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것 때문에 절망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포기하고 넘어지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습니다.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주여, 오늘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 제게도 하나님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그런 기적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제게도 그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어떤 삶을 살면 하나님의 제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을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신앙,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신앙을 하나님 제가 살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슬픔 당한 우리 유족들이 있습니다. 슬픔 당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위로해 주십시오. 천국의 소망으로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도우시옵소서. 가족들을 위로해 주십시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